아 이거 손목 없어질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아우씨.
모든 적을 제압하라.
뭐, 뭐였지? 뭐였지? 아니 왜 애들 다 안냐 근데 졸라 열받네. 아니 뭐야. 아 김지훈 개자식 마우스 사기쳤네. 아 김지훈 개가 아 사기친 거 아니야? 야 주군이 씨 나쁜 짓 하면 욕 먹어야지 짜야. 지금 지훈이 난 사기쳤다니까. 뭔 삼조 드셔. 너가 내 삶을 책임질 거야? 책임진다 해도 난 안 쉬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닌데?
아니야 불배로.
불배 불배 불
아 아다리 안 맞았다.
불배랑 매점 불배랑 매점.
와, 야, 이거 창문 필. 나이스.
형 필 있어.
불배 아까 질렀어요.
삐는데?
구미호 필.
에이?
아 불배 껴있다. 불배 껴있다. 매점 조심.
저 매점 꼈을 것 같은데?
어 구미호 필이야. A 안에 필. 야야야 피상거리 하나.
아 삼거리 비상거리 하나 몰라.
피상거리 쓰나. 피상거리 쓰나야.
그 불배돈 거 조심해볼래 형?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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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매점 피따길 매점 피따길.
불배돈 거 조심해봐.
야 라스트 필. 라스트 필.
불배 없어 불배 없어.
얏!
나이스. 어 B방 스나 B방 스나 필. 필에 피사십 필에 피사십 필.
아 매점은 피백 매점 째고 있다.
매점까지 매점까지 매점까지.
매점 째고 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라스트 필 둘 필 둘. 사십에 이십육인가 그래. 얘가 사십일 거야 형. 형이 방 센설한 거 같은데 아까.
어디 있었을까?
어?
어?
어디야?
나이스.
나이노 나이소 까리 까리.
센 센 센이 센이지 않아?
새로 앉아있어. 창 나갔다, 이거.
매점스나
매점이.
매점 갔다 매점 갔다.
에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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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센멀리
매점 매점 매점에 센 센멀리 센멀리 센멀리
매점 다운. 체크 온다.
샘물이 안 갔, 샘물이 체크 갔어 체크 갔어.
체크 다운. 에이설 까리.
나이스.
놀랍게도 적응 중이라는 점이야 지금. 아직 좀 말리는 편이야 애들아. 다운! 우리 팀 다운. 에이코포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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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대 다운. 뭐야 왜 안 맞아? 설대 설대 설대
아, 애기고 애기고 애기고.
아, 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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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일개고 낙하.
설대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애교 낙하다운. 야야야 손해봐 손해봐.
나이스.
내가 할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빼빼빼. 너가 해. 너 설 두 개 아니야? 나쁜 놈아. 야 뒤치기 하다 뒤치기 하다.
맞아요.
개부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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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부해 뺏어 개부해봐 개부해봐. 야이
개부해달래. 개박 개박이야. 그냥 무조건 A고.
샷발이다 이게 지금. 이게 바로 내 내 내 판단력. 하고 있어 그냥. 뭐야 이거는 또.
아, 조합 뭐야?
아니 장근이의 재림이 뭐임?
아, 조합 뭐야?
센셀.
부제 쌤폭 맞았다 반피야.
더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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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센.
아 뭐야 쌤 쌤 쌤 쌤 야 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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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뽕.
뭐야?
아 미친놈아 뭐해. 아 졸라 비호감이네.
인정.
필 다운.
아, 밑.
니도 아니야? 니 샌들 샌들 샌들
아, 왜 센터야? 왜 두 명 들어오는 거야 집에?
센 샌들 샌들 센.
샌들 온다 무조건. 그렇지.
야.
장근아 패배시 뭐 그거 미션 하고 있나? 패배시 뭐 천 개더만.
패배시 천 개 있다고?
와,
어.
와, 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일, 일부러 지려고. 와.
개새끼가
야 장근아, 니 천진이랑 똑같은 짓 하네?
왜 말 족같이 하지? 보고 있더만.
야 제디마 집중하자.
내가 못 볼 줄 알았어?
제디미 저거 절대 절대 못 이기게 하자.
이기자.
아 절대 못 지게 하자. 개빡 개빡 집중하자.
오케이 오케이
싸가지 없는 놈.
오케이.
어?
야 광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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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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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강장 가지마 강장 가지마. 센터야 센터야. 강장 가지마.
야, 야 있다 광장 있다고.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강장 지가 보라 해.
아니
그냥 가지마 얘들아. 쟤말 무시해 그냥.
아니 아니 믿어달라고 광장이라고.
어 애야 미니비 안 지켰어.
아 씨발 구라.
아니야 그냥 니 알아서 해.
아 구라 아니야 구라 아니라고 진짜 엄마가 구라 아니라고 씨.
어 니 알아서 해. 어.
아,
아 센터 센터 센터. 아.
아 광장 있다니까 씨발.
아 당연히 있겠지.
광장 다운.
그럼 개자식아 다섯 명인데 없겠냐? 센터에 더 많어.
비 조심해봐.
아 어디야 어디야.
아니 얘들아 내 말만 들어. 그 차단해 졌제 얘 그냥.
그걸
아니 광장 내 씨발야 내가 보다가 갑자기 불병 빠져 빠진 거야.
아 당연히 있겠지.
있잖아 씨발.
장근아 개자식아 다섯 명인데 근데 없겠냐?
뭐 자꾸 아니래. 아니 광장 가지 말라는 거 뭐야.
내가 비볼게 내가 비볼게 내가 비볼게.
광장에 있었다니까.
네가 저 보고 있으자. 제리미도 보고 있는데 뭘 브리핑에서 뭐 하는데. 아 딴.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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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따 따 딴. 아 딴.
밑바 사운드, 밑바 사운드.
장가나 피해대 쓰나 가능해?
포포포포.
밑방에 밑방에 센이었어 그러면 얘.
미방 보고 있어.
밑방 어 밑방.
미방 보고 있어. 내가 미방 보고 있어.
아이 아우 진짜. 아우 진짜 개패까 진짜. 이제 오케이.
배부 한 번만 가능할까요?
저도 같이 갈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건 아닌데?
비계고폭, 비계고폭. 포대 쌓았다. 쌀적 쌓았다.
야!
나이스.
내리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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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빠졌어. 베란다로 빠졌어.
아! 나이다.
머리 B머리 질른다. B머리 질렀다. B설때 들어왔다. B설때 들어왔다. 나 빠질게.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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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B설때 들어왔어.
둘 이상 둘 이상 둘 이상 둘 이상 둘 이상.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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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밀 준비 밀 준비 밀 준비. 진서봐 권총 들고 뛰어. 진서봐 권총 들고 뛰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진서봐 권총 들고 뛰어. 미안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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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왼쪽 하나.
어 이게? 아 이게? 아! 아 너무 아깝네. 이게 샷이 안 되냐. 아. 컷.
양박포 안 맞. 네, 천천히 한다.
쓰레기 하나 다운이야.
우리 내려막 찔렀어.
내가 말할 거야. 내 거 브리핑 하지 마. 나 네 명 질렀어.
A 폭 하나 빠졌다.
에이코 뽑았어?
형 신발 좀 봐봐.
나 적배 먹었어.
나 월샷 좀 까고 올게.
적배 먹었어. 적배 다운이야. 적배 먹었어.
확인 확인 확인.
나 이기는 플레이 할 거야. 안 갈 거야. 나 적배만 먹어놓을 거야.
나이스.
불랑 언더 봐주라. 불랑 언더 봐줘.
이러면은 A쪽 아니야?
나 적배만 먹을 거야.
어, 에이조이 같은데?
나 이기는 플레이 할 거야.
나이스.
가, 가지마. 너네 뒤진다. 가다.
나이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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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
에방 하나 더.
확인 확인.
아, 아.
아이고.
아이고?
티몇?
언어 들어갔어?
아이고?
아니 아니 언더 없어 언더 없어.
아이고? 삐입고 들어오는 거. 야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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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어디서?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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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
너 내리막 볼래? 내가 방 볼게. 방포 방포 방포.
어, 내가 볼게.
온 거 아니야? 아이고 왔다 이거 센 센 센 센 센 둘
내리막 질렀다. 내리막 질렀어. 내리막 질렀어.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내리막 둘, 하나 필.
아, 나 풀어야겠다. 왜 이래?
하나 필이야.
내리막 가 내리막 스나 있어.
걔 말고 형. 하나 필 있어.
내리막
하나
걔
스나 있어.
더.
필이야. 걔 피이십, 피이십.
필짜리, 필짜리. 이십짜리.
내리막 스나야 열면 안 돼?
아, 아, 적배, 적배, 적배.
내리막 스나에.
적배.
이거 세이브하면 백 개 쏘러 갈게.
지금 싸줘. 하, 했으니까.
내가 하고 말해.
형 포디, 아니 포디 낸다. 불가 아니야 형?
네, 불가용 아니야. 엠아이, 엠아이.
아, 디와이야. 아, 디와이야.
좋아요.
아, 좆됐다.
아, 너 백 개도 깎아서 먹어 나잉?
<laughs> 까비.
야, 근데 왜 언제 빠졌냐?
어, 깎아서 먹어. 나 백 개 안 받아도 되니까. 어. 깎아서 먹어.
아쉽다는데.
아 이게 안 좋네. 아 이거 마우스 이거 안 바꿨으면 이게 잡았을 텐데.
미안해, 내가 못
저 방박 월샷하면 애들 다 죽을 것 같은데.
나 승한데?
인코스클 인코스클.
야, 생기동 필, 생기동, 생기동 필, 생기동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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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동.
피설대 먹었어. 피설대 먹었어.
아, 사람.
Better give me space, I'm protective. My adrenaline spikes when I'm threatened. And if you stay in my way, I'm aggressive. Cause when there's no exit, I'll kill when I'm desperate.